안녕하세요. 만석꾼뉴스입니다. 오늘은 신대리 중심사거리 인근 상가주택 매매 소개해드립니다. 삼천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와 이백여 동 이상의 원룸 단지, 경산 최고의 학생수 자랑하는 압량초등학교, 신대리 중심사거리 사이에 위치한 유동인구 차량 통행량 최고의 상가주택입니다. 일 층은 반듯한 마흔두 평의 상가, 이, 삼, 사 층은 원룸 이 세대, 투룸 사 세대 주인세대로 구성된 세대수 적어 관리하기 쉬운 상가주택입니다. 대지면적 칠십팔 평, 건축면적 백사십팔 평의 이천십 년식 총 사 층의 상가주택. 깔끔히 관리 잘된 원룸, 투룸 주인세대 살펴보겠습니다. 위치 구조 좋아 공실 없는 원룸, 투룸 실내 모습. 햇살 구조 좋은 방셋 화장실 둘 주방으로 구성된 주인세대 모습입니다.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월임대료 사백오십만 원 나오는 상가주택 매매 희망가는 십삼억입니다. 이상 만석꾼뉴스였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